본원에서 닥터소울에게 전수받은 분 중에는 초기 단계의 과정에서 다음과 같은 경우를 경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본인이 본 영상이 인체 리딩 영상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미미한 영상이어서 인체 리딩 영상인 줄 모르고 지나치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명하고 정확한 영상이 보였다고 해도 어떤 영상이 인체 리딩 영상인지 구분하지 못해 단지 일상에서 떠오른 생각이라고 치부해버린 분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인체 리딩 능력이 발달하는 과정을 이해하지 못하면 인체 리딩 능력이 발달하는 초기 단계를 지나 도약의 단계에 도달했어도 그것을 잘 모르고 수행을 지속하지 않아 그 능력을 아예 잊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닥터소울은 이런 분들에게 감각이 충분히 발달했음을 이야기해주고 보였던 투시 영상에 대한 설명과 더불어 왜 그런 영상이 보였는지도 설명해주면서 인체 리딩 능력이 다음 단계로 발달할 수 있도록 교정해 주었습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자면 예전에 인체 리딩 과정을 전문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에게 배웠던 한의사 중에 영적 민감도가 매우 떨어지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는 1년 가까이 배웠음에도 인체 리딩이 되지 않았었는데 하루는 그분을 본 지 거의 2달이 되어서 오랜만에 화상통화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1시간 가까이 이야기하면서 닥터소울에게 특별한 영상이 보여서 그분에게 왼쪽 어깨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니 실제로 그분이 지금 어깨가 약간 아픕니다. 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안 본 사이에 인체 리딩 감각이 많이 발달했다고 이야기해주면서 무슨 특별한 일이 없었나요? 라고 물었더니 처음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닥터소울은 그 한의사에게 신체에서 뭔가 바뀐 것 같은데 아마도 조만간 특별한 사건이 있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러고는 화제를 바꾸어 다른 이야기를 하다가 그 한의사가 문득 혹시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라고 하면서 얼마 전에 있었던 70대의 환자를 진료하게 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70대의 환자가 진료실에 들어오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그 환자의 머릿속에 먹구름 같은 것이 보이고 자기 머리도 약간 아파서 이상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진료 중에 그 환자가 머리가 매우 아프니 침치료를 부탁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의사인 본인은 정작 특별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냥 치료만 하고 지나쳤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실제로 인체 리딩이 시작되는 초기 단계에서 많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인체 리딩 능력은 점진적으로 발달하기보다는 계단식으로 여러 단계의 도약을 통해 발전하기 때문에 단계의 발전이 없을 때는 지루한 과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체 리딩 능력은 단순히 질병의 치료를 위해 필요할 뿐만 아니라 다른 능력도 발휘할 수 있는 시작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